안녕하세요. 아니 여러분, 진짜 저도 곧 있으면 100명 되는데 진짜 뭐예요. 너무 진짜 사랑해요. 진짜 저 10명도 못 될 줄 알았어요, 처음에. 근데 저번에 올린 영상이 갑자기 270개로 좋아요가 270개로 떡상해갖고 구독자가 는 것이 아닐까 예상을 해봤는데 너무 감사해요, 진짜 270개. 아, 너무 감사해요, 진짜. 댓글도 너무 이쁘고 귀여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신 거 저 봤는데 너무너무 하나하나 다 너무 감사드리고, 피드백을 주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음성 변조, 그런 것들 관련된 피드백들이 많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음을 좀 바꿔봤어요. 어떤가요? 귀엽죠? 에헤? 그리고 제가 Q&A 영상을 가져올 거예요. 내 영상에 Q&A 질문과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다다음 영상에 Q&A 질문을 답하는 것을 올릴 건데요. Q&A 질문이 별로 없으면 제가 다 할 것입니다. 네, 그렇고요. 이번 영상은 떡락할 것을 미리 예고했네요. 네. 그러면 안녕!